간결하게 말씀드릴게요. 첫째, 한영외고 입학 특혜 논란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조민 씨가 입학할 당시인 이천칠 학년도 한영외고 경쟁률은 특별전형 육 점 육오 대 일, 일반 전형 육 점 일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한영외고라는 곳에 가려면 최소한 육 대 일은 이겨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조국 후보자의 딸인 조민 씨가 입학한 전형으로 알려진 한영외고의 정원 외 특례 입학 대상자 전형의 경쟁률은 이 점 이구 대 일에 불과했다는 내용이 발표된 겁니다. 조국은 이에 대해서 이천칠 년에 한영외고 입시 전형의 외국 거주 사실만으로 정원 외 입학을 할 수 있는 입시 전형은 없다라고 반박했는데, 이걸 자유한국당 김진태 의원이 정원 외 유학 전형이 있었다고 반박을 합니다. 자, 이천칠 학년도 한영외고 입학 전형 요강입니다. 불행하게도 정원 외 모집 전형이 존재하네요. 특례 입학 대상자와 국가유공자 자녀 전형입니다. 조민 씨는요, 한영외고에 지원하기 전인 이천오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부모님과 함께 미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당시 특례 입학 대상자 지원 자격을 충족했다는 뜻이죠. 그런데 조국은 정원 외 입학 전형이 없었다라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둘째, 고려대학교 입학 특혜 논란입니다. 이 논란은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요. 조민 씨가 외고 재학 시절인 이천팔 년 단국대학교 의대 의과학연구소에서 이 주가량 인턴을 하면서 연구소 실험에 참여합니다. 그러더니 논문에 자기 이름을 올려요. 논문 이름이 나는 이름도 너무 어려워. 출산 전후 저산소 뇌병증에서 혈관 내피 산화질소 합성 효소 유전자의 다형성이라는 제목의 논문인데, 이게 이천구 년 삼월 정식으로 국내 학회지에 등재됩니다. 근데 조민 씨가 제일 저자인 거예요. 이 논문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의 이름을 올린다는 제일 저자. 근데 진짜 웃긴 건 뭐냐면 조민 씨가 과학고에 재학 중이었으면 내가 뭐 그러려니 이해라도 하겠습니다. 근데 조민 씨는 한영외고 유학반 시절에 이런 인턴십을 한 거예요. 아니, 영어 배워서 해외 대학 유학 가려는 사람이 갑자기 이런 논문을 왜 쓰냐고. 심지어 이걸 이 주 만에 제일 저자로 등재될 만큼 소름 돋는 천재성을 보여줬다는 거잖아. 이걸 누가 믿냐고. 대깨문들도 이걸 못 믿겠어 진짜로. 왜 했는지도 모르겠고 이 주 만에 논문에 이름이 올라간 것도 웃기고 제일 저자로 등재된 것도 웃기다는 거예요. 근데 담당 교수 왈 한영외고 유학반 다니는 여자 학생을 위해 선의로 논문에 등재되도록 도와주고 그 이 주 동안 너무나도 기특해서 일 저자로 시켜줬답니다. 심지어 아무도 부탁을 안 했는데 그렇게 아무 이유도 없이 강동구에 위치한 외고 여자 학생을 도와줄 착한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으면 본인 가족들한테나 잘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무슨 근본도 없는 랜덤 선행이냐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조민 씨가 고려대학교에 세계 선도 인재 전형 부문으로 지원하게 되는데 이때 해당 논문의 경력을 자기소개서에 서술한 것이 문제가 된 거죠. 조국 후보자도 인사청문회 준비단 모두 연구활동 내역이나 자기소개서 등이 이 전형에는 없다고 말했는데 개구라인 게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그 해당 논문이 대입 전형의 특혜가 되었다는 게 이 논란의 핵심입니다. 일단 한영외고 유학반에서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대로 간 것부터가 이상하지, 안 그래요? 누가 유학반에서 갑자기 의학 논문 쓰고 생명과학대 테크를 탑니까? 지금 이게 논란이 커지면서 이십일 일에 대한의사협회는 조민 씨의 논문을 지도한 단국대 의대 교수를 의사협회의 중앙윤리위원회에 회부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단국대학교도 조민 씨의 의학 논문 제일 저자 등재와 관련해서 연구 논문 확인에 미진한 부분이 있었음을 공식적으로 사과했어요. 약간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사과하거나 손절치는 게 눈에 보이죠. 자, 이제 대학교까지 입학을 했고 졸업을 한 뒤 이천십사 년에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 입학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장학금 논란입니다. 곽상도 자유한국당 의원에 따르면 조민 씨는 서울대 총동창회가 운영하는 장학재단 관악회로부터 학기당 사백일만 원씩 이 회에 걸쳐 전액 장학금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왜? 이게 뭐가 문제냐? 재단법인 관악회는 서울대학교 총동창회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설립한 장학재단입니다. 관악회 사이트에 소개된 장학금 제도 내용을 보면은 모교의 추천을 받아서 지급한다라는 내용이 있죠. 그런데 중앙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지도교수를 맡았던 윤순진 서울대 환경대학원 교수는 추천한 적이 없다라고 보도를 했어요. 심지어 장학금을 받았다는 사실조차 몰랐고 만약에 단과대 추천을 받았다면 당시 학과장인 내가 모를 리 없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물론 윤순진 이 사람의 커리어를 감안해보면 조국이랑 어느 정도의 친분이 있는 것처럼 보여져서 약간 좀 합리적인 의심이 가기는 가는데 뭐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보면 이 사람도 조국을 빨리 손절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조민 씨는 서울대 대학원을 다 다니지 않고 의전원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의전원까지 왔습니다. 의전원 논란은 조민 씨가 이천십오 년에 입학한 부산대학교 의전원 전형에서도 필기시험 점수를 보지 않는 전형으로 합격했다는 내용이 주요 골자예요. 부산대 관계자는 조민 씨가 수시 모집을 통해 국내 대학교 출신자 전형으로 들어왔다라고 밝혔죠. 의전원 측은 의학교육 입문검사를 응시하여 공식 성적을 취득한 자를 지원 자격인을 명기했지만 전형 단계에서 점수를 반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성적만 취득하면 됐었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 입학이다 아니다를 논하는 건 깔끔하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다고 봅니다만 이쯤 되면 제대로 된 시험을 치러서 남들과 비슷한 전형으로 들어간 사례가 하나도 없는 게 되거든요. 특혜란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것도 그렇게 평등, 공정을 부르짖던 조국이란 사람의 자녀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위선적이고 내로남불처럼 느껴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아닙니다. 마지막 논란은 의전원 시절 받은 장학금 논란이죠.
두 차례 낙제를 했는데 삼 년 동안 천이백만 원을 여섯 번에 걸쳐서 장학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유급을 당하고 낙제를 받을 정도면 성적으로 장학금을 받은 건 당연히 아니고요. 수십억 원에 달하는 재산을 가진 집안의 딸인데 가정 형편 때문에 받은 장학금 역시 당연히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만든 면학 장학금이랍니다. 지도 교수는요, 한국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조민 씨가 일 학년 때 학습량이 워낙 많다 보니 낙제를 하게 됐는데 의전은 공부를 아예 포기하려 하길래 포기만 안 하면 장학금을 줄 테니 열심히 하라.
조국 아시다시피 법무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피고발인 신분으로 인사청문회를 받게 됐습니다. 청문회를 받는데 관련된 피의자 유재수가 나온다는 거죠. 법무장관 후보자가 피고발인 신분으로 청문회를 받는 일은 사상 최고입니다. 자, 흥미진진합니다. 조국과 윤석열의 첫 라운드 거센 공방이 예상된다. 조국이는 장관 취임에 성공을 하더라도 수사와 관련 신분은 바뀌지 않는다. 이거 큰 문제입니다. 자, 현직 장관이 이 사건에 대해서 피의자로 남게 되면서 장관을 시작한다. 피의자는 뭡니까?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여부를 판단을 받는데 이 판단은 두 군데가 있죠. 검찰 조사와 법원. 근데 조사는 물론 어, 담당자가 정해지겠지만 뒤에 누가 있겠습니까? 윤석열! 동부지검은 조국에 대해서 피고발인이자 피의자 신분이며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이어서 구체적으로 설명은 하기 어렵다. 문재인을 제외하고 현직 서열 이 위 조국이가 현재 수사를 받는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김정숙 여사 친구 손혜원도 수사가 유야무야가 됐습니다. 재산 보전 관계도 기각이 됐고 지금 아무 일도 없는 거, 아무 죄도 없다. 김정숙 여사가 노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고리를 끊기 위해서 손혜원이는 완전히 손을 뗐습니다. 그런데 현직 법무장관이 될 조국이 피의자로서 수사가 진행 중인데 설명하기 어렵다. 이것은 뒤집어 얘기하면 계속 수사를 하겠다. 야, 이거 큰 문제입니다. 검찰은 평소에 그런 경찰, 정권의 눈치나 보는 그런 경찰이었다면 무슨 소리냐? 조국이하고는 관계없다. 그 묻지도 말아라. 질질 끌 텐데 구체적으로 조사를 하고 있다. 또 피의자 표현에 신중하지만 고발되면 입건되기 때문에 피고발인은 피의자와 같은 의미다. 아, 세게 나왔습니다. 다만 혐의가 뚜렷해야 부담 없이 피의자로 부른다. 이거는 윤석열이 검찰 동부지검에서 혐의가 뚜렷해져야 부담 없이 피의자로 부른다. 양손에 조국이 모가지를 놓고 우리가 조국이는 풀어줄 수도 엮을 수도 있다. 자, 지금 검찰하고 조국은 이미 한 달 전부터 공수처, 뭡니까 공수처가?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 후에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 현직 검사, 판사, 경찰, 소위 말하는 삼 대 권력기관을 조사, 구속, 기소할 수 있는 검찰 이외 기관이 공수처입니다. 이거를 설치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이 조국. 절대 안 된다. 과거에 문무일, 현재 검찰 입장입니다. 검찰이 기소를 독점하고 있는데 공수처가 생기면 검찰은 그야말로 밑바닥에 개처럼 기는 최악의 상황이 된다. 그래서 이번에 유재수 비리 사건으로 단단히 조국을 포위하고 심하게 얘기하면 집어넣겠다. 세게 나왔습니다. 이 수사는 고발 내용으로는 본격 진행이 어려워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사법위원회 김도읍 간사는 청문회에서 조국이 여권 인사들에 대한 검찰 수사를 주요 쟁점으로 다룰 계획이고 조국 자체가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는데 그에 대한 입장을 청문회에서 요구할 것이다 라고 이제 입장을 밝혔고, 올해 초 야당, 특히 자유한국당은 유재수 부시장이 정권 초에 권력 실세들과 금융권 인사에 개입한 정황이 있다 하고 이제 특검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 유재수 부시장과 관련된 의혹은 올해 초 폭로 정국 당시 민감한 정치 쟁점이었으나 검찰이 환경부 블랙리스트, 현직 정권에 칼을 들이댔기 때문에 전부 아웃되면서, 그렇게 되면서 그 당시에 유재수에 대한 수사가 밀려났던 건데 여러 폭로 내용 중 일부가 사실로 밝혀지고 특수검사들은 어, 유 부시장과 관련된 의혹을 폭로 정국을 처리한 근본 원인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그 검사들 사이에서는 청와대 반부패 비서실 특별감찰반이 문재인 대통령의 주변 실세 유재수의 감찰 조사를 방해하는 바람에 마찰을 빚었다. 그 결과 검찰 출신 김태우 수사관이 유탄을 맞고 자리를 그만둔 것이다. 이렇게 아주 복잡하게 권력 내부가 돌아가고 있다. 그러나 친문 실세 유재수를 누가 감찰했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돼 있고, 그 당시 김의경 전 청와대 대변인이 유재수에 대한 감찰은 김태우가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또 헛소리를 했습니다. 유재수 부시장 감찰은 특감반에서 파견됐던 수사관이 맡았는데 청와대에서 압력을 넣어서 이 사건을 덮었다. 그럼 만약에 검찰이 조국을 유재수와 관련된 비위로 엮게 되면 이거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에 새로 임명된 검찰총장 윤석열이 그동안에 과연 문재인의 하수인이냐, 아니면 검찰 조직을 살리는 검찰의 영웅 박근혜 대통령의 그 당시의 권력에 정면 도전하면서 국민검사로 거듭 태어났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중앙지검장을 하면서 박근혜 이명박을 감옥에 집어넣고 또 나머지 백여 명에 이르는 당시 공무원들을 직권남용으로 무리한 수사를 해서 네 명이 자살을 하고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 장본이라서 국민들은 윤석열이 영웅이 될 것이냐, 문재인의 개가 될 것이냐, 지금 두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의외로 상당히 일찍 조국과의 한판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유재수가 어떻게 증언을 하느냐, 여기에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돼요. 또 청문회 증인이 신청이 되었지만 민주당에서는 결사적으로 유재수 피의자의 청문회 출석을 아마 어떻게 해서라도 막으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이번 동부지검의 담당자가 이정섭 형사 육부장, 이 친구는 상당히 공격적이고 추진력이 강한 특수통이다. 그래서 이정섭 형사 육부장, 동부지청장 조남관, 수사지휘라는 윤석열이 이번에 조국을 검찰로 부르냐 안 부르냐, 또는 유재수 이 친구가 청문회 증언대에 서느냐, 이 조국을 피의자로 내정했다는 것만으로도 무시무시한 피바람이 불 것이다. 여러분, 팔월 달에 문재인의 분신 조국이 문재인의 무서운 칼 윤석열의 칼침을 맞느냐, 아니면 조국이 멋진 역전승으로 윤석열의 칼, 동부지검의 칼, 형사육부장 이정섭의 날선 칼을 반대로 검찰에 돌려주느냐? 누가 이기고 누가 죽느냐? 그리고 마지막 판정, 문재인이 조국이냐 윤석열이냐? 하반기 정국의 관전 포인트로 보일 겁니다. 자, 여기서 팁 하나. 만약 조국이 피고발인 또는 피의자 신분으로 확정이 되면 이것은 조국이 법무장관 청문회를 통과하더라도 반신불수, 그리고 문재인의 오른팔이냐 왼팔이냐, 누가 문재인의 복심이냐 하는 싸움에서 일단 윤석열이 한수 접고 조국의 등을 올라타고 가장 강력한 권력 실세로 자리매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문재인 입장에서는 정권 초기에 누구를 이인자로 삼았습니까? 조국, 윤석열 아닙니다. 임종석입니다. 임종석이 당시에 이 위, 지금 어디 갔습니까? 종로 편의점 뒷골목을 돌아다니면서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종석을 언론에서 한자라도 보도합니까 지금? 임종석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임종석 이후에 거의 모든 언론에서 가장 최근에 언론에 노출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조국입니다. 그런데 그 조국을 피의자로 세울 수도 있다. 임종석과 같은 처지로 법무부 장관이 되기도 전에 보따리를 쌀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서울대 교수 사표를 내지 않고 휴직 처리를 했을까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이번에 윤석열이 조국을 집으로 보내버리면 내년 총선까지는 임종석과 조국이 대면했던 그런 언론이 윤석열에게 상당한 포커스가 진행될 가능성이 많다. 임종석은 정권 실세 일 위일 때 어떤 수식어가 붙었습니까? 차기 대권 주자. 자, 조국은 청문회 피의자 신분을 떼고 문 대통령이 강력히 없던 일로 하고 법무부 장관으로 들어오면 윤석열은 조국 밑으로 들어가고 조국은 강력한 차기 대권 주자가 됩니다만은 이번 권력투쟁에서 조국이 낙마